우리는 선물을 많이 주고받습니다. 선물을 받으면 기분이 좋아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선물을 많이 주십니다. 그 선물이라는 것은 원어적인 의미로 은혜라는 단어와 같은 뜻이고 은사라는 단어와 같은 뜻입니다. 이 하나님의 선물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죄인에게 죄인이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선물을 주시는 구원의 은혜의 선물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구원받은 성도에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선물을 주시는데 그것을 성령의 은사의 선물이라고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그리스도의 선물은 두 번째 하나님의 선물의 의미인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주시는 성령의 은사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선물을 주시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싸우시고 사역하셔서 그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셨기 때문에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성육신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시고 그 승리하셔서 하나님의 보좌에 올라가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에게 선물로 성령을 보내주셨는데 그 성령의 선물께서 성령님의 그 능력과 은사인 선물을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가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육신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늘 보좌에 승귀하셔서 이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셨고 그 싸움의 결과가 끝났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로 종결된 싸움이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위임받은 이 우주 만물의 주인이 되시고 만왕의 왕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탄 마귀는, 그 악의 세력은 그 전쟁에서 실패하고 패배하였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높이지 않고 계속 반대하고 저항하고 있는 것입니다. 패배를 받아들이지 않고 끝까지 반대하고 한 명이라도 구원받지 못하도록 하고 한 명이라도 사탄의 종으로 만들고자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이 구원의 은혜를 받았지만 여전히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 구원을 받고 확신을 가지고 구원의 완성을 이루도록 하기 위해서는 그리스도의 선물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 그리스도의 선물이 바로 성령의 은혜, 성령의 은사, 성령의 능력인 것입니다. 어떤 선물을 주시냐 하면은 그리스도께서 하늘에 올라가셔서 이 땅에 성령이라는 선물을 보내주셨는데 그 성령님께서 구원받은 자들에게 성령의 은사, 성령의 능력을 주셔서 믿음의 공동체인 교회가 잘 세워지고 사역을 잘 감당하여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구원받은 자들에게 교회 안에서 직분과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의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선물을 받은 자들이 직분자들의 그 역할을 감당하고 사역자로서 사역을 감당하여서 이 교회를 잘 세워나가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라는 직분을 세워져서 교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목격자와 증인이 된 그 사도들이 영적인 리더십을 발휘해서 감당하게 되고, 선지자라는 직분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교회에게 전하고자 하는 예언의 말씀을 전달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복음 전하는 자들의 직분자들을 통하여서 복음이 전파되지 않는 지역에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선교하는 사역을 감당하며 이 세상으로 이 불신자의 이방의 세계에 돌아다니면서 복음 전파의 사역을 감당합니다. 목사와 교사라는 직분을 주셔서 교회 안에서 구원받은 성도들을 잘 돌보고 양육하고 말씀을 가르치는 사역을 감당하게 하였습니다. 그리스도의 선물은 성령을 통하여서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주시는 선물이고 은혜이고 은사들인데, 그 선물은 교회에서 영적인 면으로 사역적인 면으로 잘 사용되어서 거기에 필요한 능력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리스도께서 부활 승천하시고 난 후에 성령을 보내주셔서 구원받은 자들인 성도들에게 선물을 보내주셨습니까? 그 큰 이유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기 위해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주 만물이 지금 부족하고 잘못된 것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것을 부족한 것을 채우고 잘못된 것을 고치고 바로잡아서 온전하고 완전한 이 우주 만물 창조의 세계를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그것이 바로 구원의 완성을 위해서 이 그리스도의 선물을 주님께서는 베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부적인 그 선물을 주시는 이유는 그리스도의 몸을 건강하고 온전하게 세우기 위해서입니다. 그리스도의 선물을 주셔서 그리스도의 이 몸인 교회 공동체가 이 땅에서 건전하고 건강하고 온전하게 세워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신앙생활하는 교회 공동체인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잘 세워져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 땅 가운데서 잘 이루어지도록 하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잘 세워가기 위해서 교회 안에서 직분자들, 사역자들을 세우시고 그 세워진 성도들이 그 다른 성도들을 믿음으로 온전하게 되게 하고 성장하게 되도록 하는 그 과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선물을 받고 그것을 잘 사용하여서 성도들을 온전하게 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을 인격적이고 영적인 훈련을 받아서 영적인 일꾼이 되도록 세워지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선물을 받아 통해서 훈련받고 성장하고 온전하게 된 그 영적인 자격을 갖춘 성도들이 다른 성도들을 위하여서 헌신하고 봉사하는 일, 사역을 감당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그 뜻을, 하나님의 그 구원의 사역을 확장해 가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영적으로 온전하게 하고 섬기는 봉사일을 감당하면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 공동체가 잘 세워져 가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을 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구원의 완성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주시는 그 성령의 은사, 그 선물을 잘 받아서 그것을 잘 순종하고 활용하고 사용하면서 헌신하는 섬기는 삶을 잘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온전해지고 건강해져서 잘 세워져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